선박 부품 업그레이드 하는 거 보여주려고 샀습니다. 제가 이게 여기서 보면 저도 지금 처음 하는 거라 잘 모르겠는데 업그레이드 강화 레벨을 올려야 되거든요. 레벨 강화 참 이거 찾기가 장신구 아니고 요걸로 왜 레벨 강화 어디서 하냐? 함선 지금 누르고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업그레이드 빠른 장착 이거 강화 강화밖에 없는데. 잠깐 우선 언데드가 2초 시작했다. 언데드 좀 출발하고요. 아, 이거 한 번 더 강해져서 위치 찍어주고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날아가면 되거든요. 위치를 찍어주고 누군가가 위치가 올 거야. 6분. 아, 너무 멀어. 아, 우리 해적단 위치 좀 주세요. 너무 멀어요. 오케이, 왔어. 오케이. 이렇게 이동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놓쳐요. 이게 순식간에 잡히는 거라. 그래서 유령선 먼저 잡고 부품 강화. 그리고 유령선은 랭커 잡으면 랭커, 아, 내가 랭커인가? 랭커가 떠요. 그래서 또 위치. 유령선 한 마리 더 잡아야지. 다 잡았나? 여기 사람이 있는데 우리 기런이 없어. 아, 그럼 이동이 안 되거든요. 한 마리 다 죽었고 다른 거 찾아. 또 있어. 우리 기런이 없네요. 아, 너무 멀다. 우리 기런 지금 출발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왔다, 왔다. 우리 기런이 왔어. 아, 4분 거리인데 달릴까? 달려. 37초.
30초. 도착할 수 있을라나? 기런 왔다. 우리 기런. 순간이동. 순간이동. 빨리 잡아야지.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아마. 이제 언데드 없을 것 같아. 그 지금 왼쪽에 순위 있잖아요. 순위별로 또 이제 상품이 나옵니다. 보상. 끝. 없어요. 없어. 끝났어. 나 치는 거 아니야? 킬? 아니구나. 이제 여기서 이제 싸움이 난다고요. 적이랑. 적이 있으면 ROK를 치는구나. 아, 그리고 챌린지 제가 이거 선박 부품 보여주기 전에 챌린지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뭔가를 알아냈는데 우선 해적전설에서 천문학 속도를 올리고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베히모스 업그레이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까운데, 이게 왜 아까우냐면 해적단 도움을 다 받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2초, 1초. 이거는 업그레이드 완료. 돈이 없어? 있다. 돈 모자라겠는데. 별자리는 돈이 들어가요. 지금 여기는 제가 다 올렸어요. 저기 막 예배까지. 지금 3시즌, 시즌 3은 다 올렸기 때문에 더 이상 위례를 여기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할 일 다 하면 S1으로 넘어가서 위례도 하고 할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끝났어요. 돈이 모자랄 것 같아. 아, 돈 안 모자란다. 자, 이렇게 했고, 아, 푸른 잡아야 되는구나. 푸른 파도를 안 했구나, 제가. 6마리. 아, 23초 가깝다.
자, 여기서 이렇게 상품 나오죠. 유령선 2위 랭킹, 유령선 잡을 때 데미지를 많이 준 사람은 또 선물이 있습니다. 아이, 클릭이 안 돼. 제가 지옥의랑 보여준다면서 안 보여주고 지금 이거 푸른 눈을 잡고 있네. 아, 지옥의랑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 건가? 아, 이상하네. 착용한 거는 업그레이드를 못하나? 선박 부품. 여기 설명서에 보면 세트만 할 수 있다. 폭풍의 신성한 수호자랑 폭풍의 분노, 이렇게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최대 레벨은 32레벨이니까 32레벨. 폭풍의 분노. 아, 폭풍의 분노. 아니, 클릭이 안 돼. 쟤 때문에. 함선 들어가서 업그레이드 눌러보세요. 함선 들어가서 클릭하고, 아, 업그레이드. 아, 있네. 레벨 강화. 아직 32레벨. 32레벨은 레벨 최대고. 여기 있네. 기암이 차고 있는 거. 기암이 차고 있고. 아, 이거 두 개 할 수 있네. 아, 돌도 들어가. 아, 전투 중이라 지금 안 되나 보다. 멘트가 뜨지도 않아. 전투 중이면은 업그레이드 안 된다고 멘트라도 떠야지. 안 뜨네요. 폭풍의 분노랑 신성한 수호자. 아, 이거 클릭이 안 돼. 근데 이 게임이 장점이, 내가 만약 불편함을 느꼈어. 그러면 다 뭐 누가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금방 패치가 됩니다. 그게 어떤 업데이트가 딱 이뤄졌는데 불편하네? 이렇게 만들었지? 근데 다음날 패치가 돼 있어. 아, 요즘 게임들은 AI가 패치도 이루고 하는 거 아닌지.
근데 리니지 같은 경우는 리니지는 고객센터에다가 막 문의하고 이게 뭐냐, 이거 뭐 이따구로 만들었냐 막 그래야지만 나중에 나중에 패치가 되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모든 게 불편함이 있으면 바로 패치돼. 나 이거 불편한데? 패치돼 있어. 아, 이거 엄청 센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거 지금 피가 많이 달았는데 뭐 별거 아닌 거 잡는 게 아니, 이거 엄청 센 거예요. 40레벨 푸른 파도. 이게 피가 달면 달수록 더 세져요. 스킬이 있어서 그런가 봐. 허리케인을 소환합니다. 괴물이 경로하여 광란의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분노. 전투 중 10초마다 괴물이 자신에게 누적 가능한 데미지 부스트를 적용합니다. 이 점점 세져. 이거 봐, 피 다는 거 봐. 못 잡을 수도 있겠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게 피가 다운되면은 강해지는 스킬이 있어요. 이게 배에도 있고 영웅들한테도 있는데, 와, 아슬아슬하다. 배들 다 자빠지네. 기한 빼고 지금 다 자빠지려고 그러네. 잡았다. 1mm. 제발. 한 마리 죽었어요 지금. 기함 이게 하나가 죽었어. 제발. 두 개 죽었어. 와, 데미지 확 줄었거든. 이제 이 배들이 죽으면 데미지가 이제 다운된 거거든요. 기함만 살아남았는데 거의. 아, 제발. <coughs> 와, 어렵다. 다 잡았는데. 잡았다. 겨우 잡았다. 와, 피해 회복은 되고. 마을로 토끼예요. 와, 겨우 잡았네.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클릭하고 업그레이드 들어가고 레벨 강화 들어가고 업그레이드. 오케이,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폭풍의 분노. 아마 신성한 수호자. 아, 이거 지금 공주가 차고 있구나. 폭풍의 분노 돛이 있는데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고, 돛보다는 키를 해야 돼. 키를 해줘야, 키가 원래 고레벨 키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얘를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이렇게. 와, 더 강해졌어요. 이 더 강해진 상태에서 지옥의 회랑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 업그레이드 했나? 오케이.
지옥예랑 들어가서 지금 크라겐을 얻었잖아요. 내가 지금 이거 개구리로 바뀌었네. 지금 깨달은 건데 한번 시험이에요, 시험. 저도 확실히 모르겠어요. 지금 가방 이렇게 올라가죠. 저는 다 획득합니다. 거의 신규 기록이고 38. 지금 아직 안 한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서 개발에 들어가면 먹은 게 있잖아요. 이거를 딱 클릭하고 다 먹였어요. 이렇게 한 번에. 근데 제가 볼 때는 한 개씩 먹여야 되나 봐. 우와, 업그레이드 했죠. 한 개 또 업그레이드 했죠. 이상하다. 전투력이 안 올라가냐? 근데 한 방에 매기면 그냥 승급 실패가 많더라고요. 다, 모든 게 다. 또 나와, 또 있네. 3으로 업그레이드. 승급. 승급 실패. 한 방에 매기면은 한 방에 승급 실패가 돼버려가지고 하나씩 매겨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레벨업이 있었는데 왜 사라졌냐? 분명히 레벨업 떴었는데. 이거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푸른 파도가 남았나? 40렙 남았네. 이렇게 때려놓고 저는 다른 거를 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때려놓고 나가도 되거든요. 이미 강해졌기 때문에 못 잡겠어요. 이거 37초지. 붙어서 싸우는 거 보고 나가겠습니다. <coughs> 이렇게 붙여놓고 나가겠습니다.